지난주에 우리가 이 말씀의 실제화라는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굉장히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그런 목표고 나아가야 될 그 방향에 아주 뚜렷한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아직 잘 정리가 되면서도 또 안 되기도 할 텐데 뭐라고 정리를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이 우리 하나님은 말씀이신 하나님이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할 수 있는 정도만 순종하며 살지 말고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사는, 지키고 사는 우리 예닮교회가 되자, 그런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이게 말씀의 실제화라는 것이죠. 말씀과 함께 살고 또 말씀에 인도되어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말씀의 실제화, 말씀의 실상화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의 실제화를 이제 조금 더 보충하면 이해를 위해서 말 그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가 되고 실상이 되고 또 생활이 되고 삶이 되는 것이죠. 이제 비교를 한번 한다면 마치 이거와 같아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근데 믿지 않는 사람이 부르는 하나님하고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불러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부르는 것이죠. 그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어떻게 부릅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결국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내 하나님이 아니야. 나의 하나님이 아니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고 어떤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야. 너의 하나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도 되지만 무엇보다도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걸 구분했죠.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성경에 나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거예요. 말씀의 실제와도 이와 같다 그 말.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너무나 분명하게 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많은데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뭡니까? 말씀을 통해서 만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속의 말씀, 설교하는 그 목사님의 말씀, 또 다른 사람을 위한 말씀, 이렇게 돼버리면 이것은 말씀의 실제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럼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처럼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 되는 거예요? 바로 나의 말씀, 나를 위해 주신 말씀, 내가 지키고 내가 행해야 될 말씀, 나의 생명이신 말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듣고 순종하며 지켜가는 삶이 바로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쉽게 되죠. 하나님을 통해서 보니까 그냥 말씀은 성경 속의 말씀이야, 설교 시간에 전하는 말씀이야, 이렇게 해버리거나 또 다른 사람을 위한 말씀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말씀, 바로 나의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고 듣고 믿고 순종하며 지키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말씀의 실제화다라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의 실제화가 우리 교회가 목표로 삼고 지금 나가고 있지만 얼마나 중요한가? 이게 우리 신앙인에 있어서 우리가 신앙인의 목표고 성도의 마땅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봤죠. 신명기 8장 3절 봤지 않습니까? 신명기 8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걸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아주 분명하고 뚜렷하고 쉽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으로 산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 지난 시간에 추가를 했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광야에서 무려 몇 년간 살게 하셨다고요? 40년간이나 살게 했어요. 40년간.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춥고 배고프고 그리고 살기 어려운 척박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무려 40년을 살게 하셨어요. 40년. 무엇을 알려주기 위해서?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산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광야에서 무려 40년이나 이스라엘 백성을 살게 했다. 그럼 이런 하나님의 그 의도와 섭리와 그 하나님의 그 진정성을 볼 때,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때, 이 말씀이 그냥 성경 속의 말씀, 설교 시간에 전해지는 말씀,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 나를 위한 말씀, 내가 듣고 믿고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말씀, 이 말씀의 실제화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목표고 성도의 마땅한 삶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이게 쉽게 이해가 되죠, 이제. 그냥 말씀대로 살아야 돼, 뭐 이 정도가 아닌 거죠. 이것은 살아야 돼가 아니라 뭡니까? 반드시 반드시 그렇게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속의 말씀, 그냥 귀로만 듣는 말씀, 그냥 머리로만 아는 말씀, 이런 지식의 말씀의 저장고, 말씀의 창고, 이렇게 살아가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지난주에 뭐라고 했습니까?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자다 그랬지 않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책망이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과 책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도 구원을 받은 이후에 마땅한 삶이 우리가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이 반드시 있어요. 반드시. 근데 이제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한 게 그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심판이 즉각 즉각 일어나 버리면 참 우리가 좋을 텐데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 말씀을 어기며 잘못된 길로 가도 즉각 즉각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심판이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말씀을 어기면서도 하나님이 두렵지 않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 어기는 것을 우리들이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물론 하나님이 즉각 즉각 심판하지 아니하심으로 우리가 그 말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지 못하고 말씀과 잘못된 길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망하고 심판하신다는 것이 우리 마음에 다가오지 않고 두렵지 않고 믿어지지 않다고 해도 중요한 것, 분명한 것은 뭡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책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만은 분명하다. 그리고 그 때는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는 반드시 이루어져요. 이루어져요. 문제는 빨리빨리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 근데 사도행전 1장 7절 보면 때와 시기는 누구의 고난에 있다 그럽니까? 하나님의 고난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이 빨리 책망을 하고 심판을 줘서 깨닫게 하지 아니할까라고 말할 수 있지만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고난에 두셨다. 그리고 뭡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가장 늦은 순간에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는 반드시 우리의 잘못된 부분에 대한 심판과 책망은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압니다. 무엇으로 압니까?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아요. 믿음으로 알기에 이렇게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며 살자. 우리가 말씀의 실제화를 하자라고 오늘도 이렇게 강단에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했죠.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셨고, 그죠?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했습니다. 계시록에. 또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해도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아니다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얘기해 주죠. 그리고 예수님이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완전히 돌직구를 날렸죠. 돌직구. 엄청난 돌직구를 날렸는데 영적 돌직구, 마태복음 7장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오늘 말씀으로 보면 말씀의 실제화가 이루어진 자라야, 말씀을 지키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의 실제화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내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닙니다. 영역이 아니고 반드시 반드시 믿음이 있는 자라면, 구원을 목표로 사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행해야 할 하나님의 절대 명령인 것입니다. 그리고 행하지 않으면 거기에 대한 반드시 불이행시 책망과 심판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목표로 삼는 것이 바로 말씀의 실제화. 말씀의 실제화를 이제 제가 한 번 더 복습을 했습니다. 복습을 한 이유가 그만큼 중요하고 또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복습을 했고, 이제 조금 한 10여 분 남았는데 남은 시간은 오늘 말씀의 주제인 말씀의 진리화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의 실제화 이 설교를 보면서 이걸 책으로 만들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쭉 스토리가 돼서. 말씀의 진리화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의 실제화가 목표잖아요. 말씀의 실제화의 첫 번째 관문이 말씀의 진리화입니다. 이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의 진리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 말씀의 실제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진리화는 뭔가 말 그대로 쉬워요. 말씀이 뭐가 됩니까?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진리가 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쉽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된다는 것은 뭡니까? 진리라는 것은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될 것이 진리죠. 그렇죠. 진리는 우리가 반드시 행해야 될 것이고 믿어야 될 것이고 따라야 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말씀의 진리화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될 것이 된다. 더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돼야 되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돼야 되고 우리의 가치가 돼야 됩니다. 가치. 가치라는 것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치가 돼야 되고 우리의 꿈꾸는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이상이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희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말씀의 진리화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됐죠? 말씀의 진리화는 더 쉽게 설명하면 다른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가치가 되고 이상이 되고 희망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특별히 무엇이? 세속적인 가치가, 세속적인 것들이.
세속적인 가치나 세속적인 소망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가치가 되고 우리의 이상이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이 땅 우리를 보면 이 땅 많은 믿는 자들을 보아도 뭐가 삶의 목표가 됩니까? 세속적인 가치나 세속적인 소망이 그들의 삶의 목표가 되고 그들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가 되고 이상이 되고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고 있어요. 이건 말씀의 진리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죠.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은 마땅히 우리가 따라야 될 그런 당위적인 것인데, 따라야 될 것인데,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 진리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고 가치가 되고 이상이 되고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것. 그리고 그것의 희망과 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의 목표를 두고 가치를 두고 이상을 두고 소망을 두고 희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의 진리화다. 더 쉽게 설명해 줄게요. 말씀의 진리화는 정반대되는 개념이 있어요. 말씀에 뭐겠습니까? 세속화입니다. 세속화. 그러니까 말씀의 세속화를 생각해 보면 말씀의 진리화가 뭔지 그냥 훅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세속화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의 가치나 이상, 목표 등을 찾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속을 위한, 세상의 가치를 위한 말씀으로 바꿔버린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목표나 가치나 이상, 소망, 희망들을 찾고 그 말씀을 안에서 찾은 그 목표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이 세속을 위한 말씀으로 바꾸고 이 세상 안에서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것에서 우리의 삶의 가치나 이상, 소망, 목표를 찾고 살아가는 것이 말씀의 세속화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의 진리화하고 세속화가 정반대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말씀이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우리는 말씀의 진리화를 향해 나아가기보다는 우리 한국 교회와 오늘 이 땅의 많은 성도와 사람들이 무엇을 향해 살아가고 있고 나왔습니까? 말씀의 세속화를 향해서 살아왔고 우리가 그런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말씀의 실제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의 진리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왜 첫 번째 관문인지를 우리가 자연히 알 수 있겠죠.
오늘 이 본문으로 돌아가서 정리를 해보면 오늘 본문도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냐면 말씀의 진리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들은 다 누구라고 말합니까? 거듭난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났다라는 것하고 부활했다는 것이 서로 다른 개념입니다. 다른 개념. 이것은 다음에 시간이 되면 제가 또 한번 말씀을 해서 쉽게 이해하도록 해드릴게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 이건 구원받은 자죠. 그죠? 하나님을 그냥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의 하나님, 내가 믿지 않는 그냥 하나님으로 아는 것은 구원이 없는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죠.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 자체가 거듭난 것이에요. 거듭난 것. 근데 이 결국 우리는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은 다 거듭난 사람들인데 이 거듭난 것이 어떻게 거듭났는가를 오늘 본문이 잘 알려주고 있어요. 어떻게 거듭났습니까? 썩어질 씨가 아니라 뭘로 거듭났다고 얘기합니까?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났다고 얘기합니다. 아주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왜 우리가 말씀의 진리화를 이루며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잖아요. 우리는 썩어질 씨로 거듭난 것이 아니에요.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났어요. 그러면 썩어질 씨는 뭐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썩어질 씨는 육체입니다. 모든 육체. 이 세상 것들은 다 썩어질 것이에요. 육체. 그 다음에 모든 육체의 영광. 이건 다 썩어질 씨다. 썩어질 씨. 즉 세속적인 것들은 다 썩어질 것이에요. 썩어질 씨예요. 근데 우리는 이 세속적인 것, 세속적인 영광으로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났어요. 썩지 아니할 씨는 영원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썩지 아니할 씨는 뭡니까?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 다른 말로 두 글자로 바꾸면 복음, 복음. 이것으로 우리가 거듭났어요. 거듭났다라. 그러면 썩지 아니할 씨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세토록 있을 참 소망이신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난 났는데 우리가 썩어질 씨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한 것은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게 하셨어요. 그럼 왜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게 하셨는가? 그것은 우리가 영원히 썩지 아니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거듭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결론이 나오죠. 오늘 제목의 말씀으로 말씀드리면 말씀의 진리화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거듭나게 한 것입니다. 즉 썩어질 씨, 썩어질 씨로, 그리고 썩어질 씨로 거듭났지만 썩어질 씨로, 썩어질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은 말씀의 진리화가 아니고 뭡니까? 말씀의 뭐예요? 세속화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말씀의 세속화는 거듭난 사람이 살 길이 아니죠. 말씀으로 거듭난, 지금 영원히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났다고 했는데 영원히 썩지 아니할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이니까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근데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서 썩어질 씨를 위해서 썩어질 씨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거듭난 사람이 살아야 할 마땅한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책망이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게 한 것은 썩지 아니할 씨로 살도록 하기 위함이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진리하다. 그러니까 썩지 아니할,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 것. 다시 말해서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소망을 찾고, 우리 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어디에서 소망을 찾습니까? 이 세상에서 소망을 찾습니까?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소망을 찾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목표를 찾는 거예요. 목표를 정하는 것이에요. 목표가 뭡니까? 우리의 목표가 뭐 세상에서 빌딩 짓는 것이 목표입니까? 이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는 것이 아니에요. 빌딩을 짓더라도 어떻게 지어야 돼요? 이 빌딩을 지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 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되면 뭡니까? 말씀의 진리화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안에 목표를 찾는 것인데, 빌딩을 지어가지고 내가 잘 먹고 편하게 잘 살고 내 손자 손녀까지 잘 먹게 잘 살게 하리라고만 목표를 정해버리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삶의 목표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것에서 목표를 정한 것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잘 구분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 말씀의 실제화에 대해서 추가했고 보충했고 정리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실제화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그것의 당위성을 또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실제화의 첫 번째 관문으로 말씀의 진리화를 살펴봤습니다. 동시에 말씀의 진리화의 정반대편에 서 있는 것이 말씀의 세속화임을 알고 이것을 경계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말씀의 진리화를 무너뜨리는 말씀의 세속화를 우리가 좀 예를 들어서 보면서 말씀의 진리화를 더욱 굳게 정리하고 또 말씀의 진리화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썩어질 것을 위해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히 썩지 않기 위해 거듭난 사람입니다. 썩지 아니할 것으로 거듭난 이상 썩어질 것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시다. 영원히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목표와 이상과 가치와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